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와 인물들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좀 더 심도 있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도어 대표와 하이브 간의 갈등이 재차 불거졌습니다. 어도어 측이 하이브의 어도어 직원에 대한 불법 감사를 비판하자 하이브는 감사가 적법하게 이루어졌다고 반박했습니다. 어도어는 십 일 오전 공식 입장을 통해 하이브 감사팀의 과도한 감사로 인해 어도어 구성원들이 고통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도어에 따르면 하이브 감사팀은 지난 구 일 오후 일곱 시부터 어도어 스타일 디렉팅 팀장에 대한 감사를 시작했습니다. 해당 감사는 다섯 시간 이상 지속되었으며 직원의 집까지 따라가 노트북과 개인 핸드폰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협조하지 않으면 경찰서에 신고할 것이다 는 협박적 발언도 있었다고 어도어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도어는 이러한 감사를 통해 하이브가 어도어와 민희진 대표를 흠잡을 만한 문제를 만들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해당 감사로 인해 구성원들이 불안함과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다고 덧붙였으며 강압적인 상황에서 작성된 개인정보에 대한 동의를 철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업무방해와 강요에 대한 고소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는 이에 대해 감사가 적법하게 이루어졌다고 반박했습니다. 해당 직원의 동의를 얻은 상태에서 여성 감사팀만이 자택으로 들어가고 개인 핸드폰 반납 요구를 더 이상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감사 과정에서 해당 팀장이 민희진 대표 승인하에 외주업체로부터 금품을 수취한 사실을 인정했다는 주장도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어도어는 허위 사실에 기반한 입장문으로 명예훼손을 한 것으로 보고 민형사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어도어와 하이브 간의 갈등은 지난달 이십이 일 어도어 경영진의 경영권 탈취 의혹으로 시작되었으며 양측은 이를 둘러싼 여러 이슈에 대해 반박과 재반박을 내놓으며 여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법정 싸움도 진행 중입니다. 하이브는 지난달 이십오 일 민 대표 등 어도어 경영진 교체를 위해 법원에 임시 주주총회 소집 허가 신청을 냈습니다. 반면에 민 대표 측은 오월 십 일까지는 이사회를, 오월 말까지는 주주총회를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민 대표 측은 지난 칠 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의결권행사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하여 경영권을 방어했습니다. 가처분 신청에는 어도어가 지분의 팔십 퍼센트를 보유한 하이브가 임시주총에서 민 대표 해임을 결정하는 것을 방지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어도어는 이날 이사회를 열고 오는 삼십일 일 민 대표 해임을 안건으로 임시주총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민 대표 해임 여부는 가처분 신청 결과에 따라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법원에서 가처분 신청이 기각된다면 하이브는 임시주총에서 어도어 경영진을 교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처분 신청이 인용된다면 하이브의 경영진 교체 계획은 어려움에 직면할 것입니다. 민 대표가 제기한 의결 권행사 금지 가처분 신청 신문은 오는 십칠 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향후에는 양측의 새로운 시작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소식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오니 계속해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뉴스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채널을 팔로우하세요.